자식은 손님입니다. 정거장 주인은 이제 쉬십시오. 오늘도 자식 걱정에 핸드폰만 만지작거리셨나요? 바쁜데 내가 먼저 전화하면 방해될까 싶다가도 며칠째 잠잠한 전화기를 보면 서운한 마음이 불쑥 올라오곤 합니다. 평생을 다 바쳐 뒷바라지했고 내 입에 들어가는 것보다 자식 입에 들어가는 게 더 배불렀던 세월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와서 남처럼 느껴지는 자식의 뒷모습을 보며 이런 생각이 드실 겁니다. 내가 인생을 헛살았나, 자식 키워봐야 다 소용없다더니. 하지만 여러분, 그것은 당신이 인생을 잘못 살아서가 아닙니다. 단지 자식을 사랑하는 방법이 조금 서툴렀을 뿐입니다. 인류의 스승 칼릴 지브란은 자식에 대해 이렇게 말했습니다. 당신의 아이들은 당신의 아이들이 아니다. 그들은 스스로를 갈망하는 생명의 아들딸이다. 당신은 활이고 아이들은 당신으로부터 쏘아진 살아있는 화살이다. 활의 역할은 화살이 멀리 힘차게 나갈 수 있도록 팽팽하게 버텨주는 것입니다. 화살이 일단 시위를 떠났다면 그때부터 화살의 궤적은 화살의 몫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미 날아간 화살의 뒤를 쫓아가며 더 높이 날아라, 왼쪽으로 가라고 소리치고 있지는 않나요? 자식이 당신의 전화를 피하거나 무뚝뚝하게 구는 것은 그만큼 자기 인생이라는 과녁을 향해 열심히 날아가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서운해하지 마십시오. 화살이 활 곁에만 머물러 있다면 그것은 더 이상 화살이 아닙니다. 자식의 독립을 당신의 실패가 아닌 당신의 완벽한 임무 완수로 받아들이셔야 합니다. 철학자 쇼펜하우어는 노년의 행복에 대해 이렇게 조언했습니다. 인간의 행복은 무엇을 가졌느냐가 아니라 그가 누구인가에 달려있다. 타인에게서 행복을 구하는 자는 자신의 행복을 도박판에 거는 것과 같다. 여기서 말하는 타인에는 자식도 포함됩니다. 자식이 잘 되는 게 내 행복이다라는 말, 참 고결해 보이지만 사실 위험한 도박입니다. 자식의 상황에 따라 내 기분이 지옥과 천국을 오가기 때문입니다. 이제는 행복의 주도권을 자식에게서 당신에게로 되찾아오세요. 자식이 명절에 용돈을 얼마 줬는지, 이번 주에 전화를 몇 번 했는지가 당신의 하루 기분을 결정하게 두지 마십시오. 자식에게 쏟았던 정성의 10%만 본인에게 투자해보세요. 그동안 비싸서 못 먹었던 맛있는 음식을 나를 위해 차리고 배우고 싶었던 취미를 시작하십시오. 당신이 스스로 행복해 보일 때 자식은 비로소 부모를 짐이 아닌 존경스러운 어른으로 바라보게 됩니다. 자식은 손님입니다. 아주 귀하고 소중하지만 언젠가는 자기 집으로 돌아가야 할 손님 말입니다. 손님이 떠난 빈자리는 이제 당신의 평온함으로 채워야 합니다. 오늘부터 딱 세 가지만 기억하십시오. 첫째, 기대를 버리면 상처도 없습니다. 준 것을 잊으십시오. 둘째, 거절하는 연습을 하십시오. 내 건강과 노후를 담보 잡히지 마십시오. 셋째, 나와 친해지십시오. 혼자 보내는 즐거움을 아는 노년은 결코 외롭지 않습니다. 나이 들어 맺는 인연은 덧셈이 아니라 뺄셈입니다. 오랜만에 나간 동창회나 모임에서 돌아오는 길 왠지 모를 공허함과 피로감을 느껴본 적 없으신가요? 남들은 자식 자랑, 돈 자랑에 열을 올리는데 그 사이에서 웃음 짓고 있는 내 모습이 문득 낯설게 느껴지곤 합니다. 젊었을 때는 한 명이라도 더 아는 것이 힘이었고 넓은 인맥이 곧 능력이라 믿으며 살아왔습니다. 하지만 60이 넘고 보니 억지로 맞추는 관계가 오히려 내 몸을 망치는 독이 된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성현공자는 인간관계에 대해 이렇게 말했습니다. 익지사무라 하여 정직한 사람, 신에 있는 사람, 견문이 넓은 사람만을 곁에 두라. 그렇지 않은 인연에 내 귀한 시간을 낭비하는 것은 스스로를 해치는 일이다. 또한 법정 스님께서는 이렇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함부로 인연을 맺지 마라. 진실 없는 사람에게 진심을 쏟는 것만큼 허망한 일은 없다. 여러분, 60세 이후의 인간관계는 양보다 질입니다. 이제는 관계를 다이어트 해야 할 시기입니다. 나를 존중하지 않거나 만나고 나면 기운만 빠지게 만드는 에너지 뱀파이어들과는 과감히 거리를 두십시오. 친구를 잃을까봐 두려우신가요? 혼자가 되는 것이 부끄러운 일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철학자 쇼펜하우어는 고독에 대해 이렇게 답했습니다. 인간은 혼자 있을 때만 온전히 자기 자신이 될 수 있다. 고독을 사랑하지 않는 자는 자유를 사랑하지 않는 자다. 외톨이가 되는 것은 무서운 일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것은 고독의 품격을 갖추는 고귀한 과정입니다. 남의 자랑을 들으며 억지로 손뼉 쳐주는 시간 대신 혼자 차를 마시고 조용히 산책하는 시간을 즐겨보세요. 혼자 있는 즐거움을 아는 사람만이 타인과도 건강하게 만날 수 있습니다. 내가 나를 귀하게 여길 때 비로소 나를 진심으로 아껴주는 진정한 인연이 곁에 남게 됩니다. 오늘부터 당신의 인간관계에서 딱 세 가지만 실천해 보세요. 첫째, 기분 나쁜 자랑질에는 웃으며 자리를 피하십시오. 둘째, 착한 사람 소리 들으려 애쓰지 마십시오. 나에게 먼저 착한 사람이 되세요. 셋째, 옛 정 때문에 참지 마십시오. 인연에도 유통기한이 있습니다. 인간관계의 무게를 덜어낼 때 비로소 당신의 노년은 우아해집니다. 남을 위해 쓰던 에너지를 이제는 오롯이 당신의 평화를 위해 사용하십시오. 나이 들면 쇠퇴가 아니라 인생이 깊어지는 과정입니다. 거울 앞에 서는 것이 예전만큼 즐겁지 않으신가요? 깊어진 주름과 검버섯을 보며 나도 이제 다 살았구나 싶은 마음에 문득 서글픔이 밀려올 때가 있습니다. 젊은이들의 활기찬 모습이 부러움을 넘어 질투로 다가오고 깜빡깜빡하는 기억력에 덜컥 겁이 나기도 합니다. 세상에서 내가 점점 소외되고 있다는 그 불안함, 당신만 겪는 특별한 고통이 아닙니다. 하지만 고대 로마의 철학자 키케로는 노년에 대해 이렇게 말했습니다. 노년은 인생의 마지막 장이 아니라 지혜가 만개하는 가장 화려한 수확의 계절이다. 육체의 힘은 줄어들지만 마음의 빛은 그 어느 때보다 밝아진다. 여러분, 나무도 가을이 되어 단풍이 들어야 가장 아름다운 법입니다. 청춘이 푸르기만 한 봄이라면 노년은 온갖 비바람과 폭염을 견뎌내고 맺은 결실의 계절입니다. 주름은 당신이 세상의 풍파를 정면으로 맞서 싸워온 훈장이며 느려진 발걸음은 이제 앞만 보고 달리지 말고 주변의 아름다움을 찬찬히 살피라는 신호입니다. 자주 잊어버리는 기억력 때문에 속상하신가요? 그것은 뇌가 이제 쓸데없는 정보는 버리고 인생의 본질적인 지혜만 남기기 위해 자리를 비우는 배려입니다. 실존주의 철학자 니체는 말했습니다. 자신의 나이를 사랑하는 사람만이 인생의 주인공이 될 수 있다. 나이 드는 것을 슬퍼하지 마십시오. 당신은 이제야 비로소 남의 눈치를 보지 않고 체면과 체면 사이에 갇혀있던 진짜 나로 살 수 있는 자유를 얻은 것입니다. 오늘이 당신 인생에서 가장 젊은 날입니다. 아직도 할 수 있는 일들에 집중해 보세요. 젊은이들은 결코 돈으로 살 수 없는 당신만의 통찰과 경험은 이 세상을 밝히는 가장 귀한 자산입니다. 오늘부터 나 자신을 위해 세 가지만 약속해 보세요. 첫째, 주름을 가리려 애쓰지 말고 웃음으로 채우십시오. 둘째, 이 나이에 뭘이라는 말 대신 이 나이니까 할 수 있어라고 말하십시오. 셋째, 하루에 한 번은 나를 위해 거울을 보며 참 잘 살아왔다고 칭찬해 주십시오. 돈이 없으면 대접받지 못할까봐 두려운 당신에게 나이가 들수록 지갑은 두둑해야 하고 입은 닫아야 한다는 말 자주 들어보셨죠? 풍족하지 못한 연금에 자식들에게 나눠준 재산까지 생각하면 남은 노후가 비참해질까봐 덜컥 겁이 나기도 합니다. 남들 골프 치고 여행 다니는 모습과 소박한 내 처지를 비교하다 보면 평생 열심히 살아온 내 인생이 부정당하는 것 같아 자존감이 뚝 떨어지곤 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진정한 품격은 통장의 잔고가 아니라 당신의 태도에서 나옵니다. 염세주의 철학자로 알려진 쇼펜하우어는 행복에 대해 이렇게 말했습니다. 인간의 행복은 무엇을 가졌느냐가 아니라 그가 누구인가에 달려있다. 내면이 풍요로운 사람은 결코 빈곤하지 않다. 그의 말처럼 돈은 우리에게 편안함을 줄 수 있지만 결코 평안함을 줄 수는 없습니다. 10만 원짜리 비싼 식사보다 내가 직접 정성껏 차린 소박한 밥상에서 행복을 찾을 수 있는 마음의 근육이 노년에는 훨씬 더 중요합니다. 철학자 에피쿠로스는 또 이렇게 조언했습니다. 자신에게 만족하는 자가 진정한 부자다. 탐욕은 채워지지 않는 구멍난 항아리와 같다. 돈이 액수로 당신의 가치를 증명하려 하지 마십시오. 자식에게 재산을 미리 물려주며 효도를 기대하는 것은 가장 위험한 선택입니다. 내 노후 자금은 내가 끝까지 쥐고 있는 것이 자식에게 짐이 되지 않는 길이며 동시에 당신의 마지막 자존감을 지키는 안전장치입니다. 돈이 부족하다고 기죽지 마십시오. 명품 가방을 들지 않아도 깨끗한 옷차림과 온화한 미소, 그리고 남을 배려하는 품격 있는 말투가 당신을 훨씬 더 빛나게 합니다. 진짜 부자는 돈을 많이 쓰는 사람이 아니라 돈에 휘둘리지 않는 사람입니다. 오늘부터 경제적 불안을 다스리는 세 가지 마음 습관을 가져보세요. 첫째, 남과 비교하는 습관을 지금 당장 쓰레기통에 버리십시오. 둘째, 나를 위한 작은 소비에 죄책감을 갖지 마십시오. 셋째, 돈으로 대접받으려 하기보다 지혜로운 어른의 향기로 승부하십시오. 인생의 후반전은 얼마나 가졌느냐의 싸움이 아니라 얼마나 만족하느냐의 싸움입니다. 당신이 가진 지혜와 경험은 세상 그 어떤 금은보화보다 귀합니다. 마지막까지 품격 있게 아름다운 마침표를 준비하는 법. 요즘 주변 지인들의 부고 소식이 들려올 때마다 가슴이 철렁하시나요? 나에게도 언젠가 닥칠 그 순간이 무섭고 남겨질 가족과 정리하지 못한 삶의 흔적들이 걱정되어 밤잠을 설치기도 하실 겁니다. 인간이라면 누구나 죽음을 두려워합니다. 하지만 삶이라는 문장은 마침표가 찍혀야 비로소 완성됩니다. 죽음을 기억한다는 것은 오히려 남은 생을 어떻게 하면 더 뜨겁게 사랑할지 가르쳐주는 축복입니다. 로마의 철학자이자 황제였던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죽음을 두려워하는 것은 삶의 자연스러운 과정을 거부하는 것과 같다. 어제 살았던 것처럼 오늘을 살고 오늘 죽어도 후회 없도록 사랑하라. 또 성인 소크라테스는 죽음을 앞두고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죽음은 인간이 받을 수 있는 축복 중 가장 큰 것일지도 모른다. 영혼이 육체라는 감옥에서 벗어나 진정한 자유를 얻는 시간이기 때문이다. 여러분, 잘 떠나는 연습인 웰다잉은 죽는 법을 배우는 것이 아니라 마지막까지 잘 사는 법을 배우는 것입니다. 미워했던 사람을 용서하고 사랑한다는 말을 아끼지 마세요. 내 물건을 하나씩 정리하며 가벼워지는 연습을 하십시오. 물건을 비우고 마음을 비울 때 역설적으로 지금 내 곁에 있는 차 한 잔, 창밖으로 보이는 노을, 그리고 곁에 있는 사람의 손길이 얼마나 눈부신지 깨닫게 됩니다. 죽음은 어두운 구멍이 아니라 다음 방으로 넘어가는 문일 뿐입니다. 당신은 지금까지 충분히 거친 파도를 헤치며 열심히 노를 저어왔습니다. 이제 그 배를 조용히 항구에 대고 쉴 준비를 하는 것은 부끄러운 일이 아니라 고생한 당신에게 주는 최고의 휴식입니다. 오늘부터 평온한 마지막을 위해 세 가지만 기억해 보세요. 첫째, 미안하다, 고맙다, 사랑한다는 말을 미루지 마십시오. 둘째, 내 삶의 흔적들을 미리 정리하며 가벼운 자유를 만끽하십시오. 셋째, 오늘 하루를 내 인생의 마지막 선물인 것처럼 소중히 사십시오. 준비된 이별은 슬픔이 아니라 우아한 퇴장입니다. 당신이 남긴 삶의 향기는 당신이 떠난 후에도 남겨진 이들의 가슴 속에서 영원히 지지 않는 꽃으로 피어날 것입니다. 당신의 마지막 순간이 세상에서 가장 평온한 안식이 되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